Road Rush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차량을 리뷰하는 게 아니라 그 차로 살게 될 당신의 삶까지 상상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오늘은 안전벨트 꽉 매세요. 왜냐면 지금 보여드릴 건 그냥 캠핑카가 아닙니다. 그냥 오프로드 차량도 아닙니다. 이건 이천이십육 기아 육 곱하기 육 캠퍼밴입니다. 네, 맞습니다. 기아가 미쳤습니다. 마치 럭셔리 아파트랑 군용 탱크가 결혼해서 캠핑을 간다면 어떨까? 라는 질문에 진심으로 답해버린 거죠. 이 녀석을 보는 순간 딱 느껴집니다. 아, 장난치러 온 차가 아니구나. 전면 디자인, 공격적입니다. 휠 아치, 너구리 가족이 이사 와도 될 정도로 넓습니다. 여섯 개의 거대한 오프로드 타이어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길이 없다고, 그럼 내가 만든다. 보통 이런 괴물 같은 차는 콘셉트카라고 붙여놓고 가격은 우주 끝까지 올리잖아요. 근데 기아는 아닙니다. 이걸 진짜 양산합니다. 곧 당신은 기아 매장에 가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종말 대비 럭셔리 콘도 하나 주세요. 이제 파워 얘기를 해봅시다. 바퀴가 여섯 개인데 무슨 요정 가루로 굴릴 순 없죠. 이 괴물은 하이브리드 전기 시스템으로 강력한 토크를 뿜어냅니다. 풀 주방, 침대, 샤워기, 그리고 당신의 과한 자존심까지 산정상으로 끌고 가려면 근육이 필요하니까요. 물론 여섯 개 바퀴 모두 구동됩니다. 그냥 따라만 다니는 바퀴는 없습니다. 이 녀석은 진흙, 눈, 모래, 그리고 장모님의 정성 들인 잔디밭까지 가차 없이 파고듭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실내에서 시작됩니다. 외관이 종말 전쟁용이라면 실내는 북유럽 스파입니다. 부드러운 마감재, 감성 무드 등 어느 캠핑장에 세워놔도 엽서 같은 풍경을 만들어주는 파노라마 창문까지. 인덕션, 싱크대, 냉장고 다 갖춘 풀 키친이 있고요. 제 집 수도꼭지보다 더 고급져 보입니다. 식탁은 침대로 변신하고 사실 두 명과 후에 한 명이 눕기 딱 좋은 크기입니다. 수납 공간은 말도 안 되게 많습니다. 천장장, 비밀 수납함, 심지어 신발칸까지 따로 있습니다. 왜냐면 기아는 새벽 세 시에 부츠에 발찢는 캠퍼들의 멘탈을 이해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뒤쪽 공간은 버튼 하나로 확장됩니다. 벽이 말 그대로 슬라이드 되며 미니 스튜디오 아파트가 됩니다. 트림에 따라 루프탑 텐트 옵션까지 있어서 잘 먹고 잘 자는 인원 여섯 명 수용 가능. 육 곱하기 육에 여섯 명. 우연일까요? 기획의도일까요? 저는 후자의 한 표입니다. 기술력도 미쳤습니다. 조명, 온도, 배터리, 물탱크까지 조절 가능한 풀 디지털 컨트롤 패널. 지붕엔 태양광 패널, 무선 충전, 옵시포트, 태블릿 고정대까지. 자연 속에서 넷플릭스 봐도 죄책감 없는 환경 구성 완료. 기아는 심지어 당신의 생명까지 책임지려고 합니다. 전방 후방 충돌 방지, surround view 카메라, 오프로드 크롤 모드, 여섯 바퀴 개별 공기압 모니터링, 트레일러 어시스트까지.
이걸 박는다. 그건 그냥 셀카 찍다가 정신 팔린 겁니다. 그럼 이 차, 도대체 누굴 위한 걸까요? 솔직히 아무도 필요 없지만 모두가 갖고 싶습니다. 혼돈과 편안함 둘 다 포기 못하는 모험가. 산 정상에서 요리하고 무드등 켜고 넷플릭스 보는 사람. 패밀리카요. 애세 태우고 소리 안 나오게 하려면 각자 자기 창문, 자기 충전기 있어야죠. 이 차가 해줍니다. 알브이 보고 바퀴 더 많을 수 없나요? 했던 사람, 여기 있습니다. 캠핑장에 도착했을 때를 상상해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마시멜로 굽고 있습니다. 당신은 존재 자체로 굽고 있습니다. 그들은 진흙 걱정, 당신은 진흙 찾아다니며 아이마시지 하고 있습니다. 문제라면 하나, 가격, 아직 공개 안 됐습니다. 하지만 기아 성격상 경쟁사 절반 가격으로 툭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보세요. 이건 집, 트럭, 탱크를 하나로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돈 버는 거 아닐까요? 전 은행 가서 그렇게 말할 겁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은 그냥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해방입니다. 한계 없는 이동성, 타협 없는 편안함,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모두가 네 하고 대답하고 싶은 질문입니다. 저는 이미 제 소파, 침대, 자존심까지 팔 준비됐습니다. 기아가 장기 테스트할 사람 물어보면 바로 손듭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걸 데일리 카로 몰 건가요? 아니면 아예 이 안에서 살 건가요? 아니면 그냥 슈퍼카, 요트, 자기관리 끝판왕처럼 멀리서 감탄만 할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이 미친 여섯 바퀴의 세계가 마음에 드셨다면 진흙탕에 육륜 구동 박듯이 좋아요 버튼 한번 쾅 눌러주세요. 여기는 Road Rush. 이제부터 모험은 여섯 개의 바퀴로 굴러갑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